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계학교 이루마군에서 이루마님을 one and only로 좋아하는 귀여운 에코와 그리고 굉장히 섹시한 매력이 있는 통통 튀는 매력의 도리스, 그리고 3기에서 새로 나오는 최고의 냄새왕 나플라 역할을 맡은 성우 이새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와 제가 맡은 캐릭터의 닮은 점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제가 이번에 그 나플라라는 캐릭터를 맡게 되었는데 이 친구가 엄청난 그 냄새를 자랑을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냄새 너무 심해, 냄새 너무 심해 이러면서 막 가까이 가지 않으려고 할 정도로 엄청난 그 악취를 풍기는 친구인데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 친구와 어마어마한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도 안 씻으면 냄새가 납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시사를 하고 더빙을 하다가 나 진짜 냄새 어마어마한데? 그리고 저 별명이 방귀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약간 나 이 친구를 하게 된 거는 운명의 데스티니구나, 찰떡이구나, 이거 운명이고 인연이구나 <laughs> 이러면서 혼자서 굉장히 좋아했던 적이 있어서 나플라와 저의 공통점은 냄새다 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멋진 이루마님의 활약이 돋보이는 이루마군 3! 다들 많이 많이 좋아해달라고. 겨겨겨겨겨겨겨겨.
네, 마계학교 이루마군 3 여러분 KBS 키즈 채널에서 매주 화요일 저녁 9시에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본방사수 제발 많이 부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1기에서 2기도 계속 재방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시간 되실 때 틈틈이 1, 2기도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이루마군에서 또 만나요. 안녕.